북한이 어젯밤 열병식에 처음으로 전술핵 운용부대를 등장시켰습니다. 에, 핵무기 운용부대를 지칭하는데 이 핵무기 부대는 그러니까 핵을 보유한 미국, 러시아, 중국, 프랑스, 영국 같은 핵 보유국에만 있는 겁니다. 사실 북한이 전술핵 운용부대의 존재를 처음 공개한 건 지난해 시월이었습니다. 이 부대가 남한 전역을 공격 대상으로 하고 있다니 참 놀라울 따름이죠. 북한은 이번에 핵미사일 전력도 과거처럼 대거 과시했습니다. 이런 무기들이 즐비한 장소에 김정은 위원장은 딸 김주애를 다시 등장시켜 이목을 끌기도 했죠. 먼저 김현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인민군 창건일 칠십오 주년을 맞아 평양 김일성 광장에서 열린 대규모 열병식 모습입니다. 북한의 열병식은 지난해 사월 이십오일을 마지막으로 약 십 개월 만입니다. 북한은 미사일 전력을 부쩍 과시했습니다. 괴물 아이씨비엠으로 불리는 대륙간 탄도미사일 화성 십칠형 열 대 이상이 이동식 발사 차량에 실려 이동했습니다. 고체 연료 아이씨비엠 이동식 발사 차량도 공개됐습니다. 화성 십칠형은 발사 차량에 삼으로 시작하는 숫자가 적혔고, 고체 연료 아이씨비엠 발사 차량은 오백칠십일, 오백칠십이 등 오로 시작하는 일련 번호가 매겨졌습니다. 대남 전술핵 운용 부대도 처음으로 정체를 드러냈습니다. 전술핵을 탑재할 수 있는 케이엔 이십삼과 초대형 방사포 운용 부대로 보입니다. 김정은 국무위원장은 김일성 전 주석을 연상케 하는 검은 중절모와 코트 차림으로 열병식에 참석했습니다. 부인 리설주와 딸 김주애도 동행했는데 북한 매체는 김주애를 사랑하는 자제분, 존경하는 자제분이라고 언급했습니다. 김 위원장은 군대를 사열했지만 별도의 연설은 하지 않은 것으로 보입니다. 이번 열병식은 식전 행사를 포함해 오후 여덟 시 반부터 두 시간가량 진행됐습니다. MBN 뉴스 김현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주하입니다. 공정하고 신속한 MBN 뉴스, 유튜브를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특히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를 보고 싶으시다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하시면 됩니다. 어렵지 않죠? 빠르고 정확한 뉴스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. MBN 뉴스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